통곡의 동굴에 관한 퀘스트는 총 6가지입니다. 먼저 톰리앙 마을에서 2가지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영리해지는 음료 퀘스트는 메모크 미지릭스 NPC가 주는 랩터 뿔이라는 간단한 연계 퀘스트를 진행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 통곡의 동굴 위쪽 바위에서도 2가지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NPC의 위치는 동굴 입구 위쪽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나머지 2개의 퀘스트는 썬더블러프 마을에서 얻을 수 있고, 송곳니의 드루이드 우두머리 퀘스트는 연계 퀘스트가 꽤 긴 편이기 때문에 불모의 땅에서 레벨업을 하고 있지 않다면 포기하는 편이 좋습니다. 먼저 던전에 입장하기 전 던전 입구 가는 길목에 99년 묵은 와인 퀘스트 몹인 광기의 매글리스가 은신한 상태로 돌아다니고 있으니 혹시 들어가다 보이면 잡아주시고, 보이지 않는다면 던전을 끝내고 따로 클리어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구에 있는 돌연변이 이름이 붙어있는 몬스터들에게도 통가죽과 수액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고 주변에서 불뱀꽃을 채집할 수 있습니다. 던전 완료 후에도 이런 수집 퀘스트가 완료되지 않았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이곳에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통곡의 동굴 던전 진행 순서입니다. 처음에야 당연히 길만 따라서 가시면 되고, 동굴 컨셉의 던전이라 그런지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서 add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아이템이 많이 나오니 가방 정리를 꼭 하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몹을 잡고 난 뒤에는 꼭 루팅을 하시고, 통곡의 동굴 후반부에 나오는 이런 양갈래길에서는 일반적으로 왼쪽으로만 가면 낭비되는 동선도 없고 좋습니다. 여기서도 일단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쭉 가다 보면 첫 번째 보스 아나콘드라가 있습니다. 힐만 잘 준다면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고, 만약 송곳니의 드루이드 우두머리 퀘스트를 받은 상태라면 보스를 잡을 때마다 루팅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보스 앞쪽에 있는 길은 나중에 히든 보스를 잡을 경우 어차피 와서 처리해야 하는 쫄들이라 미리 처리해 놓았습니다. 처리하고 밑으로 떨어지셔서 떨어진 방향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지역은 길이 한 곳밖에 없어서 언덕 지형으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통곡의 동굴 곳곳에는 퀘스트 아이템 불뱀꽃이 있으니 눈치를 좀 보시면서 잘 드시면 되겠습니다. 언덕 꼭대기에 오게 되면 보스 코브란이 있습니다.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잡고 나서 루팅을 하면 퀘스트 아이템이 나옵니다. 저는 실수로 이 녀석 루팅을 안하고 나와버려서 퀘스트 한 개를 포기했는데 여러분은 실수하지 마시고 계속 강조하지만 루팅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임드를 잡았다면 밑으로 떨어지시면 됩니다. 가다보면 강력해 보이는 거북이가 한 마리 있는데 나름 네임드 몬스터이고 가끔 파란 템을 준다고 하니 가볍게 잡아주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처음 봤던 양갈래길 기준으로 이제 오른쪽 방향 물길을 따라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약해 보이는 이 녀석들도 체력이 높아서 여기까지 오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립니다. 여기 양갈래길에서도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갑니다. 가다 보면 이런 큰 광종이 나오는데 고개를 약간 왼쪽으로 돌려보시면 보스 피타스가 있습니다. 원거리 딜러들은 멀리서 딜 넣으시면 됩니다. 잡으시고 다시 뒤로 돌아서 다음 보스를 향해 가시다가 여기서도 왼쪽 길 계속 걸어가다가 여기서도 왼쪽 길로 가시고, 만약 위치를 잘 모르시겠다면 영상 오른쪽 위에 작은 미니맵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벽을 붙어서 가다 보면 스컴이라는 네임드 몬스터가 있습니다. 가볍게 처리하고 뒤로 돈 방향 기준으로 역시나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가다보면 통곡의 동굴에서 꽤 유명한 점프대가 하나 있습니다. 저도 와우를 처음 했을 때 떨어졌던 기억이, 어쨌든 타이밍 맞춰서 잘 점프해주시고 점프 후에 길다란 동굴을 통과하고 가다보면 보스 서펜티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퀘스트 아이템 루팅하시고 왼쪽에 영생의 베르단도 잡아주도록 합니다. 처음에 평타가 너무 세게 들어와서 조금 놀랐습니다. 이 녀석까지 잡았다면 보이는 보스들은 모두 잡았습니다. 네임드 뒤편에 처음 위치로 돌아가는 지름길을 이용하시고 처음 위치로 와서 나랄렉스 신도 NPC에게 말을 걸면 숨겨진 보스 한 마리를 더 잡을 수 있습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저레벨 때 꽤 좋은 아이템과 빛나는 조각 퀘스트를 얻을 수 있어서 경험치 면에서도 도움이 됩니다. 말을 걸고 나면 NPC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계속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NPC가 의식을 진행하면 주변에서 호위만 해주시면 되고 완료가 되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곳이 마지막 의식 진행 장소이고 마찬가지로 지켜주다 보면 걸신 들린 무타누스가 나옵니다. 퀘스트 시작 아이템 빛나는 조각을 루팅하면 통곡의 동굴은 모두 완료된 것이고, 밖에 나가서 모자란 통가죽이나 수액 등 미완료된 퀘스트를 완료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